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경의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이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인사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함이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음, 어제 우리가 로마서의 이해 더하기라는 제목으로 로마서의 개론을 좀 살펴봤습니다. 기독교의 신앙과 그 역사에 많은 영향력을 끼친 책 중에 하나가, 성경 중에 하나가 로마서입니다. 한 개인의 어둠을 깨우고 그를 통해 시대를 밝혔던 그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 중에 로마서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로마서의 기록자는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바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여러 서신 가운데 특별히 로마서에서는 자신을 종으로 밝히고 시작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봤지만 사실은 이것은 로마 교회에 주는 메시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당시에 로마 교회가 갖고 있던 문제 중에 하나는 우리가 어제 봤던 것처럼 유대인과 이방 간의 신앙적 견해의 갈등이었습니다.
어, 그 갈등을 푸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서로가 서로에게 종이 되어주는 거였습니다. 주장하고 이기려고 하는 싸움이 아니라 각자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되어 그들을 헤아려주고 이해해주는 종됨이 필요했던 거죠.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종됨을 강조합니다. 그가 종이라고 할 때 사실은 내세울 만한 것이 없어서가 아니죠. 그만큼 그에게는 자랑할 만한 것이 참 많았지만 그 모든 것이 자랑이 되지 않을 만큼 그리스도 예수의 종됨이 가장 명예롭다. 우리에게도 우리 자신을 이야기할 것들이 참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단 한마디만 하라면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난 예수의 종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자신을 종으로 소개한 것은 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도라는 그 어마어마한 직분을 감당한 데 있어서도 그의 종됨의 자세는 그 사도의 직분이 은혜의 힘을 여기게 했고 그 직분이 목적한 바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영광스러운 방향으로 가도록 그를 붙잡아줬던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장 오 절에 그가 종됨을 이야기하는 연장선 속에 그런 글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곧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곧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 사도의 직분을 은혜 안에서 제대로 붙인 그 직분을 주신 목적대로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행위나 우리가 맡겨진 일들을 감당할 때 항상 중요한 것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종의 자세를 상실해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나에게 맡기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셨다. 이걸 놓치게 되면 어느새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들은 나를 증명해가는 욕망의 또 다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섬기고 애쓰는 것만큼이나 더 중요한 것은 태도와 자세입니다. 애쓴 만큼 그것이 자랑이 될 수 있고 뽐냄이 될 수 있는 여지는 바로 그 자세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보다 그 일을 하는 나의 존재와 나의 사람들, 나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로 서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종됨을 말하면서 바울은 육 장, 일 장 육 절에 고린도, 로마 교회 성도들도 예외 없이 그리스도의 것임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기억돼야 할 메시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로마서의 저자는, 수신자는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성도로 부름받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칠 절, 상반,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여기까지요. 성도들을 말할 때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라고 말합니다. 근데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강조하죠.
어제도 봤지만 어, 이 로마 교회에 있는 그 고질적인 문제 속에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종되어질 뿐만 아니라 서로 서로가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들임이 보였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해서 수신받고 있는 그들에게 그들이 예외 없이 모두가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랑이 그들을 부르는 근거였다는 사실들을 상기시켜줬던 것이죠. 특별히 이 로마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을 우리가 어제 봤었는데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우연 같은 그 일정에 그곳에 와서 성령에 충만했던 제자들을 통해 증거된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을 듣고 그 신기한 체험이 그들을 결국 흩어 그들이 거하는 그 로마에 복음을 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교회로서의 모습들을 갖춰가게 하는 시작이었습니다. 로마라는 큰 규모의 도시만큼 그 로마 교회의 구성원들은 다인종, 다민족, 다계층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였죠. 다양하다는 것은 그만큼의 갖는 매력도 있겠지만 그만큼의 갈등도 잠재되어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양한 모습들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로마서 십육 장에 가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십육 장을 쭉 읽다 보면 참 따뜻해집니다. 어떻게 서로 이렇게 섞일 수 없는 사람들이, 어, 어떻게 보면 그 상황과 여건을 보면 대화조차 할 수 없는 사람들이 교회로 묶여 있을 수 있을까? 큰 그림을 그려보자면 분명 어, 이 로마서가 말하는 복음의 핵심의 결국 열매는 사람이어야 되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진짜 복음에 기초한 공동체의 모습은 이와 같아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복음이 단순히 교리에 머물고 또한 단순히 신앙적인 어떤 내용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이 될 때 보여주는 모습이 마치 로마서 십육 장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이죠. 그뒤에 우리는 이 로마서가 기록된 배경을 살펴봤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로마서의 주 핵심의 내용은 복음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교리의 핵심을 그래서 잘 변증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상세히 체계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의 또 다른 별명은 복음의 에이비씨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부분이 그 복음을 설명하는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오 장 십삼 절까지 복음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는데 그 복음의 내용을 쭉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아, 복음을 조금 더 규모 있게 알아가게 됩니다. 구원이 왜 필요한지, 구원을 우리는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그 구원이 우리에게 얼마나 확실하며 그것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주권은 무엇이며 그 구원받은 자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지 체계적으로 우리는 구원의 정리를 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한 설명이 서론과 결론에 둘러싸여 있다는 것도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서신서입니다. 서신서의 특징은 보내지는 교회의 그 특정한 상황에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를 알아야 그 담고 있는 핵심의 내용이 더 구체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복음의 내용의 그 많은 분량을 설명하는 부분을 좌우에 서론과 결론이 감싸 안아 그 목적한 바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할 때 두 가지가 있었죠. 결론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였습니까? 로마 교회가 후원 교회가 되길 바랬던 겁니다. 바울이 이제 일 차, 삼 차 전도여행을 쭉 마치면서 로마의 동방부의 대부분의 지역에 복음이 전해졌다 생각한 뒤에 그 마음의 소원이었던 땅끝이었던 서바나를 향하고 있었고, 마침 로마 교회가 그 서바나 선교의 전초기지로 쓰임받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동역에 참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냈고, 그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바울은 자신을 소개해야 됐으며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줘야 했던 것입니다. 복음으로 그들을 콜링했던 겁니다. 복음 안에 담긴 하나님의 부요함과 복음 안에 담긴 하나님의 비전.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통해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시는 그 구속의 경륜이 정말 깊게 나와 있습니다. 그걸 제대로 우리가 이해하다 보면 가슴이 뜨거워지게 됩니다. 버려진 것 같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놓지 않고 신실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뤄가고 계신다는 것을 로마서만큼 충분히 드러내준 서신이 없거든요. 바울은 그렇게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과 구원의 큰 그림을 제시하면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콜링합니다. 그런 선교적인 목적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로마서를 통해 로마 교회를 깨우고 계셨던 거죠. 그런 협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바울은 이렇게 편지를 보냈던 겁니다. 우리 주안의 교회가 이 지역의 한 교회로서 세워져 가되 이 지역에 건강하게 영향 끼치는 것도 참 중요하겠지만 하나님 나라의 동역의 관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잘 찾고 그때그때마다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 만나는 사람들과 선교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그곳에 우리를 흘려보낼 수 있는 교회로 세워져 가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두 번째 목적은 뭐였습니까? 서론에서 분명히 밝히듯 이 복음을 통해 로마 교회가 견고해지는 거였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눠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어떤 신령한 은사는 내용적으로는 복음이고 그것을 어떤 신령한 은사로 표현한 것은 복음이 교회 가운데 끼칠 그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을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이 그 교회를 견고케 할 거라는 것이죠. 견고하게 해야 될 거라는 것은 견고함이 필요한 그 어떤 특정한 상황을 전제한 겁니다. 그것은 가장 이슈가 됐던 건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인과 유대인들의 심각해진 갈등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글라우디오 황제가 칙령을 통해서 유대인을 로마에서 다 쫓아낸 이후에 한 사, 오 년 정도의 공백 기간 속에 이방인들만 중심이 된 교회가 돼버린 겁니다. 이제는 주객이 바뀐 거죠. 처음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주도가 되어서 세웠던 로마 교회가 이제는 이방인들이 주도가 된 겁니다. 한마디로 다시 돌아온 그 상황 속에서는 헤게모니 싸움을 하게 된 겁니다. 누가 교회를 주도해 가느냐. 그런 상황 속에 신앙적 이슈가 됐던 게 먹고 마시는 문제였습니다. 구약의 율법이 문제가 됐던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 바울은 로마 교회의 이 혼돈과 갈등은 앞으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차원에서 감당하는 일들에 큰 어려움으로 와닿았을 겁니다. 이 문제를 복음으로 풀어야 했던 것입니다. 더욱이 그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문제는 복음과 대치되는 거였습니다. 복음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의 한 백성으로서 묶어주신 그 현실을 호소하고 있는데 그 안에 있는 그들은 서로 갈기갈기 나누어지고 있으니 그 먹고 마시는 문제가 뭐라고 그것을 가지고 서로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 현실이 복음과도 대치되기 때문에 결국은 바울은 이 로마서를 쓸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이죠. 한마디로 목회적 차원에서 교회를 세워가는 가운데서 로마서의 내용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구체적인 복음을 제시하는 그 배경의 양 끝에는 목회적 차원에서는 로마 교회의 연합을 일치, 연합과 일치를 도모하는 거였고 그 열매로서 교회가 선교적 공동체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마음에 담긴 편지인 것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어, 복음의 핵심만 말한다, 어떤 교리적인 차원에서 이신칙의 복음만을 말한다는 그 차원에서 로마서만 바라보면 사실은 우리가 또 충분히 로마서에 담긴 의미들을 놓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바울의 그 간절한 소원함이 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십오 절 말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여기서 할 수 있는 대로라는 말은 되면 검사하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이런 말이 아니라 정말 내가 간절히 원한다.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시사하는 바가 참 큰 것이 우리가 어제도 나눴지만 너희는 누굽니까? 로마에 있는 너희는 이미 신자들입니다. 신자들에게 복음이 절실하다? 여러분, 이거 우리에게 준 도전이 크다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복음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필요하다는 생각들을 당연히 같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복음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이미 예수 믿어 구원받은 신자들에게도 절실하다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은혜로 시작했다가 율법으로 마치는 경향이 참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늘 은혜의 복음이 들려져야 됩니다. 그 복음의 이해 안에서 우리를 헤아리고 또한 서로를 바라봐야 됩니다. 그 복음의 빛 아래서만 우리는 더 따뜻해질 수 있고, 그 복음의 빛 아래서만 우리는 더 기쁨을 지킬 수 있고, 그 복음의 빛 아래서만 우리가 살아갈 삶의 방향을 놓칠 수, 놓치지 않는다는 것이죠.
어느새 신앙이 경직되어져 가고 어느새 신앙이 화석화되어가는 그 중심에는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복음의 은혜로부터 멀어진 우리의 실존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들을 오늘 이 바울이 너희에게 복음을 간절히 전하기 원한다는 호소 안에서 다시 한번 헤아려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 바울이 전하고 싶은 복음의 내용의 핵심은 뭐였습니까? 일 장 일 절에 보면 바울은 이 로마서 서신을 시작하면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유독 예수의 복음이라도 말할 수 있었을 텐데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일 장 일 절을 보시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설명한 이유는 뭡니까? 복음이 하나님 주신 거라는 거죠. 그만큼 신뢰할 만한 겁니다. 또한 복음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이라 그럴 때 그게 얼마나 나에게 기쁨이 되느냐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이제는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간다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기까지, 그 복음이 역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성취되기까지 얼마나 하나님은 신실하셨는가. 그리고 그 신실하심이 나의 인생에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 다시 말해 로마서가 말하는 복음을 통해 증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를 만나야 복음이 진짜 복음 된다는 겁니다. 복음을 통해 우리가 천국 간다만 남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복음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 하나님이 초라하고 미약한 우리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냐를 확인하는 그 자리가 진짜 복음이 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이 하나님의 복음됨을 이제 로마서를 풀어가면서 생각해가고 묵상해가면서 알아갈 것입니다. 이 로마서를 마칠 때쯤 우리의 신앙의 근거와 근, 그 관점은 하나님이 중심되어 주시는 은혜가 우리 주안의 교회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에서 쉼없이 언급되고 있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이 복음 안에서 우리 가운데 잘 이해되어지고 적용되어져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과 근거와 관점의 기초가 하나님 그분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위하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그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지 않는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끝까지 붙들어 영광스러운 그 거룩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지, 그 은혜와 그 지혜와 그 열심을 경험해가는 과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를 진행하는 과정에 그 감격이 얼마나 벅찼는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사 절 이후에 이렇게 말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그 지혜의 부요하심이.
그 깊음이 나의 인생 속에서 발견되어지고, 그 깊음이 주 안에 교회 안에서 경험되어지며, 그 깊음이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속에 담겨 있음을 발견하면서 우리가 그 깊은 지혜에 동참하는 은혜의 결단들이 말씀 때문에 우리 주 안의 공동체 가운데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쭉 함께 동행해가면서 멈춰졌던 심장들이 다시 뛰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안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로마서 때문에 다시 살았다고 말하는 시대의 귀한 영적 거물, 거목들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이 로마서 말씀을 사용하셔서 주안의 공동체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는 정말로 귀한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기대되어지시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소원함, 그런 생각들이 오늘 이 개론의 말씀과 함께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함께 동행하는 이후의 나눔의 여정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 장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생명샘이 마르지 않는 복음에 의해 견고해지는 그런 교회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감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찬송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도 기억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어, 또 이 주일에 나눴던 말씀들이 잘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 교회에 보낸 이 로마 서신이 오늘 우리 가운데서 은혜 가운데 잘 어, 적용되어져서 로마서를 통해 깨우셨던 그 시대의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도 경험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작동되어지는 또 귀한 어, 이 로마서의 복음이 우리 가운데 열매 맺어가는 그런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지와 이 나라 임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어, 고통받고 있는 그곳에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필요합니다. 어, 우리 또 어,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주 안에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신 말씀 안에서 함께 한자리에 또 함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정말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을 가져봅니다. 하나님, 어두움의 시대를 깨우실 때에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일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어거스틴을 깨우시고 루터를 깨우시고 또한 하나님 요한 웨슬리를 깨우시는 과정 속에 그 각각의 시대 속에 이 말씀이 은혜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복음의 참된 방향과 그 복음에 어, 근거한 교회로서의 모습들을 세워가셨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주안의 교회가 이 로마서 말씀과 함께 동역해가면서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식어졌던 마음들이 불리듯 일어나게 도와주십시오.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을 함께 나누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 일해 가신 것들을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그 사역에 동참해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복음으로 콜링하며 또 복음으로 교회를 세웠던 이 말씀 안에서 우리도 그 동일한 은혜를 경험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서로에게 종됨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시사 우리 안에 서로의 같은 작은 차이가 갈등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해하며 용납하고 함께 자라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열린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믿는 이미 신자였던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져야 할 필요성이 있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죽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의 은혜와 그 소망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이 우리를 붙들어 줄 수 있음을 기억합니다. 복음을 통해 증거되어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약속하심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복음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우심과 그 신실하심과 자비로우심과 그 주권을 우리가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동일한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면서 이 복음이 주는 놀라운 유익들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안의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 건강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복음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자녀세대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브이아이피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건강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함께 섬기고 후원한 선교지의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긍휼이 그곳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녀 세대를 기억하시고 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세대들도 하나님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주안의 가족들, 정말로 그 각자의 삶의 무게는 다르지만 동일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은혜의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서로 다 표현하지 못한 서로의 모습들을 이해하고 헤아리며 기다려주고 함께 아름답게 갖고 갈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좀 더 서로를 더 돌아보는 마음들이 넓어지게 도와주십시오. 또 결단해야 될 심령도 있다면 하나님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함께 그 걸음걸음을 걷는 가정 속에 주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감당할 한 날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 이 날에 평안케 하시며 육체의 연약함과 그 지침 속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께로 돌아올 영혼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